자, 평가사님, 이번 시간에는 시험장에서 문제 어떻게 푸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일단은 시험장에 특별히 좀 준비하신 전략 같은 게 있으셨나요?
실무 같은 경우는 기출 31회 문제 1번을 하나 준비해 갔거든요. 40점짜리를 시험 보기 전에 거기서 바로 풀었어요. 그 이유는 이제 손도 많이 굳어 있고 손 풀기용으로 좀 뇌도 좀 어느 정도 활성화시키자라는 생각으로 40점짜리 문제를 하나 풀었습니다.
답안지 직접 쓰면서?
네, 답안 직접 쓰면서.
오, 되게 좋은 전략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실무 1, 2, 3, 4번 있는데 문제는 어떻게 보셨나요?
이제 제가 문제를 딱 받았을 때 1번이 3방식 제일 자신 있는 게 나와서 아, 다행이다. 이제 2번을 봤을 때는 아, 이거는 좀 시사적인 문제라서 다들 모르겠다 생각이 들었고 3번은 3, 4번은 이제 무난한 뭐 보상 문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문제 푸는 스타일이 항상 4번을 먼저 풀어요. 제일 작은 문제를 하나 딱 10분 정도 소요해서 풀어놓고 나면 일단 하나 해결했으니까 좀 마음이 편안하거든요. 그래서 4번을 먼저 풀었죠.
3번 풀 때 별다른 문제는 없었나요?
4번을 푸는데 이제 갑자기 시험 감독관이 저한테 말을 걸더라고요. 귀마개 이제 하고 집중해서 이렇게 풀고 있는데 갑자기 수험번호를 알려달라고 하시면서 말을 걸으셔가지고 이제 너무 당황을 했어요, 그때. 그래서 한 1분인가 이제 2분인가 이제 갑자기 멘탈이 조금씩 흐려지면서 좀 지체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막상 4번을 풀다 보니까 15분이 흘러 있는 거예요.
10점짜리 가장 쉬운 4번인데
그쵸. 아무리 많이 써도 10분만 딱 써야 되는 게 저의 플랜이었는데 이미 15분이 넘어가고 있으니까 좀 많이 당황을 했어요. 이제 4번 문제가 이제 가격 감소 문제였는데 이제 그 한도를 검토할 때 이거에 대한 취득 가격을 검토를 해야 돼요. 근데 이미 나는 몇 가지 풀었는데 15분이 지나가 있고 이 취득 가격을 검토하려면 20분까지 소요되겠다 라고 해서 아, 이거 알고는 있지만 이걸 써야 되는 거는 알고는 있지만 제가 중간에 그냥 쳐내고 그냥 바로 이제 끝 하고 넘어갔거든요. 그냥 각주 달고 뭐 가격 감소 없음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한 줄 처리로 해서 알고 써야 되는 건 알고는 있지만 시간 관계상 이거를 쓰면 내가 완주를 못할 것 같아서 좀 쳐냈어요. 이거를 그냥 일부러 안 쓰고 넘어갔어요.
오, 굉장히 의미 있는 내용인 것 같아요. 이게 보통은 내가 아는 게 나오면은 공부한 게 아깝기도 하고 1점이라도 더 받으려고 그거 쓰다가 이제 시간 관리를 잘 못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굉장히 잘한 훌륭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쵸.
그 다음은 뭐 푸셨어요?
이제 그 다음에는 제일 자신 있는 1번을 풀고 실제로도 66% 정도의 득점을 했고 1번을 풀고 나서는 이제 3번으로 넘어갔거든요.
왜 2번 안 보고요?
2번은 이제 나도 모르는 거고 또 이제 강사님들이 항상 강조하셨거든요. 너가 모르는 거는 다들 모르니까 그냥 풀어라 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2번이 이제 다들 모르는 거겠거니 하고 가장 마지막에 남겨놨죠. 어차피 이거는 뭐 틀려도 되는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고 3번으로 넘어가서 이제 3번을 풀고 이제 2번으로 돌아와서 2번 30점짜리 문제를 이제 풀려고 보니까 한 20분 정도 남았더라고요. 근데 좀 마음을 편하게 먹은 게 강사님 말을 계속 되새겼어요. 어차피 너가 모르는 건 남들도 모른다. 어? 내가 모르니까 다들 모르겠네. 그냥 뭐라도 쓰자. 안 쓰는 거보단 나으니까 뭐라도 쓰면 뭐 점수 주겠지. 이런 생각으로 2번을 한 5페이지 정도로 양치기를 좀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는 부분 점수는 어느 정도 나왔어요?
2번은 35% 정도 득점을 했는데 대부분 그 정도 득점하신 것 같더라고요. 뭐 잘 보신 분도 물론 있겠지만.
거기서 멘탈을 흔들리지 않고 뭐 남들도 모르니까 양이라도 채우자 이런 생각하신 거 굉장히 잘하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실무 끝나고 쉬는 시간엔 뭐 하셨나요?
쉬는 시간에는 이제 점심을 제가 죽을 싸갔거든요. 좀 긴장하면 좀 배가 <laughs> 아픈 스타일이라서 죽을 먹고 한 점심시간이 1시간 반 이렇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남은 1시간 동안은 이론, 의노트 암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실무 기준 제가 기출만 가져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기출 외에 그 법전 보면서 이제 실무 기준에 나와 있는 그 운이 좋게도 이번에 나왔던 업무윤리 목차만을 그때 딱 봤어요. 그때. 그래서 이제 그때 보고 이제 이론 시험에 들어갔죠.
하늘에 붙으라고 했나 보다. 어떻게 그게 딱 나온대요?
그거 안 봤으면 좀 큰일 났을 수도 있죠. <laughs>
네, 이론 딱 보고 실무 때 조금 뭐 중간에 시험관님의 그 공격도 있었고 해서 좀 떨렸을 텐데 이론 때부터는 좀 괜찮았어요?
근데 이론 때 이제 실무를 하나 보고 나니까 되게 마음이 좀 편안해지더라고요. 이제 시험도 두 과목밖에 안 남았고 어차피 이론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준비한 대로만 완주하자 이런 목적이었기 때문에 딱히 뭐 그런 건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2번이 이제 그 목차만 외웠던 문제가 나와버려서 그 하위 내용은 준비가 거의 안 됐는데 좀 걱정을 많이 하긴 했죠. 근데 이제 실제로는 점수를 제일 잘 받았어요. 그래서 이론 같은 경우 좀 팁을 드리면 목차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몇 점 정도 나왔어요?
이론 그 2번이 30점 중에 21점, 70% 득점했거든요.
우와.
네, 목차만 제대로 맞추니까 점수를 주더라. 가장 목차가 중요한 것 같고 총 점수는 50.5점 맞았습니다. 뭐 높은 점수는 아니고 다른 분들 워낙 잘 나오셨으니까.
안 높기는요. 합격하신 것 자체로 이미 엄청 높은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론 이렇게 푸셨고, 그 다음에 법규. 법규는 1, 2, 3, 4번 뭐 어떻게 보셨나요?
법규는 이제 제가 과목차를 이론이랑 법규는 과목차에 한 보통 20분에서 25분을 쓰거든요. 그래서 목차를 다 잡아놓고 실제 들어갈 때는 문제를 안 보고 그냥 목차 잡아놓은 것만 쓰고 밑에 하위 내용을 쓰거든요. 근데 법규는 25분이 지났는데도 그 이제 3번에 물음 2 그 문제의 목차를 잡지는 못하고 들어갔어요. 더 이상 목차 잡는 데 시간을 쓰면 완주하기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건 제 마지막에 풀자라고 해서 이제 문제를 들어갔고, 그래서 1번, 뭐 2번, 4번 같은 경우는 다 무난하다고 생각이 들었고, 이제 문제 풀이는 항상 4번을 먼저 푸니까 4번 먼저 풀고 그 다음에 이제 1번을 풀고 2번이 이번에 하자승계였잖아요. 근데 이제 물음을 보면서 제소기간이 도과했다는 거를 제가 캐치를 하긴 했어요. 근데 이제 설문을 읽을 때 제가 이제 아는 판례가 나와가지고 그때 그 판례에 좀 너무 꽂혀버린 거죠. 그래서 하자승계를 아예 생각 못하고 하자승계에 하자도 쓰지 않았거든요.
<laughs>
아예 논점 이탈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제 나름 뭐 논리적으로 썼는지 점수는 또 어느 정도 나왔다. 그 다음에 이제 3번에서는 그 원처분주의 재결주의 할 때 주의할 점이 행정심판이 있냐 없냐잖아요. 그래서 이제 소외 대상이라는 물음에 보통 원처분주의 재결주의가 많이 나오는데 거기서 이제 체크를 해놨죠. 행정심판이 있냐 없냐 조심하자라는 거를 좀 주의사항으로 거기다 좀 크게 써놨어요. 근데 아마 행정심판이 없었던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원처분주의 재결주의 쓰면 안 된다. 그거를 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물음 2로 왔을 때는 10분이라는 시간이 남았는데 도저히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5분 동안이라는 시간이 흘러갈 때까지만 해도 펜을 못 썼거든요. 뭔지를 몰라서. 그러다가 이제 과징금이라는 단어가 있으니까 예전에 과징금에 대해서 기출이 살짝 나왔던 적도 있었고, 그래서 뭐 과징금의 뭐 의의랑 뭐 법적 성질이랑 이런 거나 쓰자라고 하려고 하는 순간에 갑자기 이제 그 예전에 그냥 흘려봤던 일부 취소 전부 취소가 갑자기 생각나요. 갑자기. 그래서 물론 한 페이지밖에 쓰진 못했지만 전부 취소 일부 취소라는 논점을 쓰긴 썼어요. 학설명이랑 판례랑 그다음에 이제 검토할 때 결론, 이제 그 정도를 써가지고 딱 16페이지 채우고 법규는 마쳤습니다.
알겠습니다. 법규는 점수가 어떻게 나오셨죠?
55점이요. 법규는 55점 맞았고 높은 점수는 아니지만 하자승계 틀린 것 치고는 나쁘지 않은 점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실제 시험장에서 좀 조심해야 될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조언을 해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이제 스터디를 매주 다니시는 분들은 뭐 똑같이 느끼겠지만 실제 시험장도 스터디랑 다를 게 좀 거의 없어요. 스터디에 실제 가는 거랑 좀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갑자기 시험감독관이 말을 건다든가 문제 논점이 생각 안 나서 뭐 목차를 못 잡는다든가 내가 생각했던 시간보다 더 소요됐다든가 이런 변수가 존재할 수밖에 없거든요. 분명히 존재해요. 그래서 그런 변수에 좀 대비를 해서 좀 플랜을 짜놓는 전략을 세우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멘탈이 나가지 않고 내가 한 것만 다 하고 나오자.
그런 어떤 마음가짐.
네, 그런 마음가짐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평가사님 실제 시험장에서 문제 어떻게 풀었는지 얘기 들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엔 이제 평가사님 생활편, 이제 수험 기간 생활 어떻게 하셨는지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